축제장의 오후 두 시, 사람도 산천어도 지치는 시각.
팽팽하던 낚시터에도 느슨한 기운이 감돈다. 아침 대바람부터 산천어와 씨름했던 사람들 점점 지쳐서 아예 자리 깔고 누웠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자세가 남다르세요.
봐야 돼요.
아니, 여기, 여기 완전 누워서 보시네요.
고기가 없어요.
고기가 없어요?
예.
아, 그렇게 보면 보여요, 밑에가?
예.
아, 고기 다니는 게 보여요?
예.
아.
살랑살랑 헤엄치는 산천어를 뻔히 보고도 못 잡으니 애간장이 탈 법하다. 녀석 곧 얼음구멍으로 들어갈 기세다. 모자가 젖는 줄도 모르고 물속만 뚫어져라 들여다보니 꼬마 강태공의 관심사는 오직 산천어뿐이다.
얘 이제는 충분히 했으니까 좀 물어라. 송어야 물어. 나도, 나도 절대 안 갈 거야. 밤새서라도 잡을 거야.
아, 팔.
아, 바닥에.
집념의 사나이 어디 잡을 때까지 지켜보자. 니를 세차게 감아올리는데
잡았어! 잡았어! 우와! 잡았어, 잡았어! 어디 도망가! 엄마 잡았어! 아빠 갑자기 무거워서 들었는데. 잡았어! 안 보는 게 좋은 거구나.
꼬마처럼 산천어 한 마리 잡기 어려운 오후, 아침과는 사뭇 다른 풍경이 펼쳐진다. 이건 뭐 산천어를 낚는 건지 세월을 낚는 건지 이분은 앉은 채로 주무시네. 꿈에서 산천어 잡으시나 모르겠네.
근데 아침보다 지금이 별로 안 잡히는 것 같아요.
원래 고기 낚시를 가도 마찬가지야. 한낮에는 안 잡히는 거야.
아, 그래요?
고기들이 낮에는 먹이, 먹이를 안 해. 먹이질을.
그 시각 축제장 전방을 주시하던 칠 번 카메라에 낚시터로 들어오는 대형 활어 차량이 포착됐다. 마중 나가 만난 것은 예상대로 산천어 가득 실려왔다. 좀처럼 입질이 없어 뿔난 손님들, 산천어 등장에 일제히 시선 집중. 오매불망 기다렸던 산천어야, 얼른 내리라. 아저씨 레이저 쏘시겠다. 곧장 산천어를 퍼올리는 진행요원들, 그리고 커다란 통에 옮겨 담는데 생각해보니 얘들 다 외지 출신이네. 출신이야 어쨌든 산천어는 사람들이 기다리는 낚시터 안으로 위풍당당 입성한다. 요원들의 삼엄한 경호받으며 낚시터 한복판으로 들어가는 산천어들. 적당한 자리를 찾아나 얼음구멍 속으로 산천어 방류가 시작됐다. 이렇게 하루에 네 번 산천어가 떨어지거나 활동이 적어질 시간에 맞춰서 한 번에 팔천 마리에서 만 마리를 낚시터 안에 집어넣는단다.
지금은 이 구멍이 명당이었구만.
고기 뿌리는 위치가 있어요, 따로?
아니에요. 얼음통이 좀 크고 지금 잘 들어갈 수 있는데.
네. 잘 들어갈 수 있는데요.
네.
산천어 방류 작업을 지켜보던 한 남자. 이제 막 넣은 얼음 구멍을 주셨는데, 우라, 이 아저씨 머리 참 좋으시네. 과연 산천어 낚을 수 있을지 어디 한번 지켜보자. 정확히 십 초 뒤, 아따배 드디어 한 건 하셨구만.
바로 잡으셨네요, <laughs> 넣은데. 원래 바로 넣은 데서 잘 잡혀요?
모르겠어요. 지금 처음 와갖고.
아, 오늘 처음 오신 거예요?
예.
<laughs>
방류 직후 잇따라 올라오는 산천어들. 낚시터의 주인공이 돌아오니 목 빠지게 기다렸던 사람들의 오래 참았던 환호가 터진다.
물고기를 물에다가 넣어요.
오늘 처음 잡으신 거예요?
네. 처음 잡은 거예요.
얼마나 기다리셨어요, 이거?
세 시간.
세 시간이요?
네.
이렇게 세 시간 만에 잡은 거.
네.
산천어.